전세계 brawler분들 안녕하십니까. 브롤스타즈를 사랑하는 남자 허숙입니다. 아, 이번에 또 하이퍼차지 업데이트 되면서 또 많은 brawler들이 하이퍼차지를 또 얻었는데요. 그 중에 하나가 또 바로 요 게일이죠. 보시면은 요 눈보라인데 특수 공격이 조금 더 넓은 범위로 두 번 발사되어 적을 더 멀리 밀어낸다고 하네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요 또 게일로 듀오 showdown 달려보려고 하거든요. 듀오 showdown 달리면서 하이퍼차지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해보겠습니다. 가자! 보자 보자 보자. 자, 맵은 평범하고 일단 친구야 빠르게 큐브 먹자. 좋아. 일단 세 개까지는 확보될 것 같고 일단 풀숲을 좀 활용해가지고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확실히 게일이 이 하이퍼차지가 모드 같은 걸린 거에는 참 좋긴 좋거든요. 자주 쓸 수가 있으니까. 근데 이제 이런 일반 맵 같은 거에 약간 좀 도움이 될지 모르겠어요. 그렇지. 큐브 먹고 비비야. 게일은 이 느려지게 하는 효과가 있어요. 항상 조심하시고요. 여기 여기 여기요 친구야. 다시 말하지만 게일은 느려지게 하는 효과가 있어요. <laughs> 게일은 느려지게 하는 효과가 있다. 친구 좋고. 너무 오렴. 너무 오렴. 맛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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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니 자꾸 그 모기 자식이고 날파리처럼. 아, 좀 아깝고. 일단 하이퍼 차지는 좀 많이 채우긴 했거든요. 자, 잡자. 양각으로 잡자. 그렇지, 피해주고. 그렇지, 큐브 먹고. 좋아. 싱싱 불어라. <laughs> 아, 이거 데미지가 뭐지? 진짜? 약간 말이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. 폭탄 머리 가라. 여기 여기. 그렇지, 맞췄고. 하이퍼차지, 하이퍼차지가 진짜 많이 안 차기는 많이 안 찼네. 여기 여기 여기. 아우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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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그렇지. 아유, 하이퍼차지가 아직도 안 찼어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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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우, 다 잡았다. <laughs> 이제 하이퍼차지 마지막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넘어오렴. 하이퍼차지 싹싹. <laughs> 자, 시원하다 아주 그냥 시원해요 아주. 친구 안 잡어? 안 잡어? <laughs> 친구야, 이러면 내가 이거 보내줄게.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띠용. <laughs> 어우, 잠깐. 아야, 야 친구야, 날아가요. <laughs> 여기서 설치? 안돼! 아이, 마무리 되니? 아, <laughs> 친구야, 제법 조롱을 할 줄 아는 친구구나. 어? 아니 이거 하이퍼차지가 근데 확실히 늦게 차긴 늦게 차는데 그래도 초필살기 느낌의 그건 있네. 이거 너무 두 번 차면은 진짜 너무 좋았을 것 같아. 딱 세 번에 한 번 정도 차는 게 진짜 좋은 것 같긴 좋은 것 같습니다. 어, 게일 하이퍼차지는 저는 마음에 들어요. 보자 보자 보자. 이거는 많이 본 맵이고 약간 투명 모드여가지고 좀 할만하겠는데? 어, 좋아. 하이퍼차지 모드다 이거. 좋아. 이거 먹고 가자 친구야. 그거 못 먹어. 미련 두지마. 아까워하지마 친구야. 미련 두지마. 이거 가자. 미련 두지마 마. 아, 그냥 포기하겠습니다. 저 친구 버려야 돼요. 쏴주고 쏴주고. 여기서 하이퍼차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 하이퍼차지 싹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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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싹. <laughs> 와, 이거 하이퍼차지 왜 이렇게 신나 이거. 어?
Great.
거의 유쾌한 반란이었어요. 어? 와, 하이퍼차지 이거 미쳤는데? 아니 근데 쟤 뭐야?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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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큐브 먹고 밀어주고 왔다. 그렇지. 와, 와 이거 데미지 뭐야? 아니 이거 싹싹 밀어주는 거 진짜 너무 멋진데? 아니 그냥 계속 그냥 계속 팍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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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버려. 보자 보자 보자. 일단 잠깐만, 저 가운데로 들어가는 거 잠깐만, 이거 한번 들어가 봐요? 이거 그냥 들어가 봐. 어야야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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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싹 싹 싹 싹 싹 싹 싹 싹 싹 싹. 아이고, 나 진짜 잘했는데 나. 아, 이게 가짓이 빠질지 몰라가지고. 아, 야, 살아야 돼, 살아야 돼. 이거 한번 쇼츠 각 좀 만들어줘 친구야. 살아야 돼, 살아야 돼. 어, 다행이다. 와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진짜 다행이다. 어, 진짜 다행이다. 진짜 다행이다. 잠깐만요. 여기서 음료수 먹고 가야겠어. 음료수 먹고 가자. 아, 가자. 그렇지. 챙겨나갖고. <laughs> 여기 있으면 다 강퇴시킨다 내가. 오기만 해봐. 들어오면 다 강퇴시켜. 들어오면 다 강퇴시켜. 아, 이거 가재만 안 풀렸어도 안에 있는 친구들 다 잡는 거였는데. 어, 가재. <laughs> 튕겨요. <laughs> 야, 이거 잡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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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자. 아이, 맞아야. 아유, 진짜. 보자 보자 어디 보자. 이거 저기 큐브 있는 데다. 이거 백 퍼센트다. 근데 이거 바로 들어가는 거는 조금 거시기 하긴 한데. 밀어내주고 띠용. 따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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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색. 그렇지. 큐브 먹고요. 소세지 먹고. 야, 이거 우리끼리 싸울 때가 아니야. 우리끼리 싸울 때가 아니야. 들어가지고 밀어. 거울은 밀어. 먹어주고 하이퍼 차지 싹싹. 그러지 싹싹. <laughs> 아! 아, 거울은 밀어. 아우. <laughs> 아, 나이 또, 자, 친구야 뭐야? 아이. <laughs>